죽어가는 간을 살리는 방법 3가지. 간은 우리 몸에서 해독이라는 중대한 일을 해요. 하지만 나빠지기까지 별다른 증상을 느끼지 못해 침묵의 장기라고 하죠. 하루 한 번 작은 습관이 간을 살리고 건강을 지킵니다. 지금부터 간 건강을 지키는 똑똑한 습관 바로 알려드릴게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우리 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 첫 번째, 과당 줄이기. 포도당은 우리 몸의 모든 세포에서 에너지원으로 사용되지만 과당은 오직 간에서만 대사되기 때문에 과다하게 섭취하면 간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과당은 지방으로 쉽게 전환되어 간에 축적되고 지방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방간이 계속되면 염증이 생기고 심하면 간경변이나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물 많이 마시기. 식후 충분한 수분 섭취는 담즙의 분비를 도와 지방 소화를 원활하게 해주고 간의 해독 기능까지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물을 충분히 마시면 담즙이 걸쭉해지는 것을 막아 담석을 예방하고 담즙과 함께 독소를 원활히 배출시켜 간과 소화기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좋은 지방 섭취하기. 오메가3 지방산과 같은 좋은 지방은 나쁜 지방인 포화지방의 축적을 억제해 간에 지방이 쌓이는 지방간 위험을 낮춰줍니다. 또한 불포화 지방산은 항염 작용이 뛰어나 간세포의 염증을 줄이고 간 조직의 손상을 방지하며 회복을 돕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